안녕하십니까. 어잉. 오늘은 영상통화 팬사인회가 있어서 Hi everyone. Uh, how are you doing? I'm good. Uh, I'm having uh, 영상통화 팬사인회 with fans 엑소엘. So before working, <laughs> I'll have uh, 히츠마부시. So I'm gonna do 먹방. What are you eating? It's 히츠마부시. 네, 그냥 장어덮밥이 아니고 이렇게 해서, 아, 맛있겠다. 먹는 방법은 일단은 장어덮밥처럼 먹습니다. 장어와 밥으로. 사실 여기 소스가 그렇게 소스 좀 적게 달라고 그랬다. 사실 소스가 적으면 적을수록 장어 맛이 더 느껴져서 좋긴 한데, 이렇게 처음에는 이렇게 장어와 그 고추냉이, 와사비, and 쪽파 해서 먹어요. 음. 음.
음, 히츠마부시는 일본 나고야 지방의 명물이죠, 원래. 그래서 저희가 나고야 콘서트, 엑소 콘서트 갈 때마다 항상 먹었었고, 도쿄에도 매번 가는 멤버들이랑 같이 막 회식하고 하는 그런 집이 있죠. 다 보이나요? 제가 밥을 한 두 끼까지는 이렇게 좀, 이게 원래 약간 좀, 좀 비벼, 비벼 먹어야 되는데, 이게 좀, 이 접, 그릇이, 여러분 질문 있나요? Do you have any question? 음, 이제 오차즈케 차에서 진짜 제대로 히츠마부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늘 어쨌든 간에 또 영상통화 팬사인회를 하면은 많은, 전 세계에서 많은 또 엑소엘이 응모를 했을 텐데 또 당첨되지 않았을 수도. 감사합니다.
그 시간은 경기 시작 가능해서 편하게 먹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라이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시, 영상통화 팬사인회를 못하면, 못하신 아쉬운 분도 있을 수 있으니 영상통화 느낌으로 히츠마부시 먹방을 하기 전에 약간 뭐라고 하냐? 그 장어, 장어 국밥 먹는 느낌인 것 같아요.
원래 이렇게 먹는 겁니다. 아쉬움이 있다면 약간 볼로 해서 이런 자그마한 보, 볼로 해가지고 좀 해가지고 먹는 게 제일 좋긴 한데, 음, 장어덮밥 하니까 예전에 세훈이가 일본에서 콘서트 전날이었나? 어, 물 마시고 싶어가지고 물 마시고 다시 해야겠다. 네. 지난번에 그, 그, 세훈이랑, 아니, 그러니까 다 같이 우리 일본에서 도쿄에서 콘서트 했을 때 장어덮밥을 콘서트 전날 먹었는데 목에 장어덮밥 가시, 장어 가시가, 저희 천장 라방인가요? 장어 가시가 껴가지고 목에. 그래가지고 막 이비인후과 가서 가시 뺐나? 그랬던 기억이. 음, 장어 또 꼬리가 맛있잖아요.
근데 여기 히츠마부시도 맛, 여기도 맛있는데 사실 리얼 히츠마부시는 거의 이런, 이런 간장 소스가 많진, 많이 있진 않죠, 사실은. 거의 리얼 히츠마부시는 간장 소스가 거의, 거의 없어요. 그냥 장어? 안 그래도 또 제가 또 짜게 안 먹으니까 장어 국밥을 먹고 있습니다. 수호의 장어 국밥 먹방. 근데 이번에 어, 방송국에서 또 많은 분들 만났는데 갑자기 영상통화 팬사인회 하니까 그분이 생각이 나네요. 인터넷을 돌아다니다가 일단 그 망한, 망한 영상통화 팬사인회 그 이준영 씨가 한 괜찮아? 너 못생긴 거? 아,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어, 이해했어. 괜찮아? 너 못생긴 거? 이거 보고 <laughs> 울었습니다. <laughs> 너무 웃겨서. 그래서 음악방송에서 이준영 씨를 만났는데 예전에 뭐 활동할 때도 그냥 간혹가다 지나가 스치면서 인사하고 나온 작품들을 많이 봤거든요. 약한 영웅도 보고 디피도 보고. 근데 어, 먼저 반갑게 인사해 주셔서 너무 저도 반가웠습니다. 음, 이게 좀 잘 보이나요? 맛있어 보이나요?
좀 맛있어 보이게 좀 예쁘게 좀 꾸며서 보여드려야 되나? 원래 진짜 맛있는 비주얼은 약간 그 광고, 시청해보신 광고 짤 같은 거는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별로 맛 없어 보이나요? 지금 예전에 제가 챌린지를 했던 친구들, 그러니까 그때는 또 제가 또 춤 댄서가 없어서 상대방 챌린지만 거의 해줬었는데, 그랬을 때 막 엑소 컴백하거나 혹시 다른 챌린지, 춤추는 챌린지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달라고 했었는데, 일단 먼저 컴백을 했을 때 많은 후배분들께서 보고 연락이 왔었고, 그래서 너무 고마웠고, 그래서 챌린지 얘기를 아 뭐 다음에 챌린지 한번 하자 이렇게 인사치레로 딱 했는데도 먼저 어? 저 바로 내일 가능합니다. 내일 모레 가능합니다. 이렇게 막 다들 해주셔가지고 제가 좀 재밌게 좀 깔끔하고 예쁘게 먹고 싶은데, 츠마부시가 원래 깔끔하고 예쁘게 먹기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에이티즈 성화 같은 경우에도 아 저번에 이번에 너무 좋다, 챌린지 형 같이 하고 싶다 얘기 먼저, 그러니까 얘기도 이렇게 해주고 해가지고 저 너무 고맙죠. 그러고 나서 성화가 포르투갈에 갔어요. 지금, 지금 다시 왔나? 진짜 바쁜데 스타화 인스타 아이디도 마음에 듦. 스타화, 그러니까 준코튼 같은 느낌.
그렇게 막 섞어서 한 게 제가 시작은 아니겠죠? 근데 그때 왜 이렇게 김주 코튼이 입에 붙어서 그런지 몰라도 관계자 사람들이 다 알더라고요. 준코튼, 준코튼. 아무튼 다 잘 먹었습니다. 아, 힘내서 팬사인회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기가 먹은 건 자기가 치워야죠. 잘. 저는 물론 너무 막 스케줄상 바빠가지고 바로 막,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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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야 돼. 어, 내 거 냅두고 와. 야, 밥 대충 먹고 대충 그냥 놔두고 와. 내가 치울게. 막 이럴 때도 있겠지만 약간 좀 그 제가 밥 먹은 거나 뭔가 제가 있던 자리를 안 치우고 가는 거에 대해서 <laughs> 그러니까 뭐 신뢰가 뭐 신뢰도 신뢰지만 딴 게 아니라 그러니까 제가 비위 제 비위가 <laughs> 제가 너무 민망한 것 같아요. 막 이렇게 막 뭔가 이런 게 사실 좀 아무튼 좀 그 그러니까 내가 내가 부끄러운 거지. 그러니까 내가 너무 안 이쁘게 먹고 막 이렇게 이렇게 한 거를 막 보여주는 게 너무 부끄러운 거지 그냥. 그래서 막 항상 그리고 그게 있어요. 어렸을 때부터 봤었는데 그 한국에서 그 자동차 고속도로 하이웨이 휴게소가 있는데 그 휴게소에 가면은 어 그런 문구가 있어요. 휴게소 화장실에 가면은 항상 그런 문구가 있었어요. 아름다운 사람은 머문 자리도 아름답습니다. 제가 진짜 좋아하는 문구입니다. 어렸을 때부터 봤던. 잠시만요. 이렇게 써, 이렇게 써있네요. 제가 영어로 정확한 좀 전달하고 싶었어. A beautiful person leave beauty wherever they go.
아름다움을 남긴다. 제가 좋아하는 표현입니다. 그리고 한국은 이제 추석입니다, 여러분. 음, 많은 분들께서 음, 즐거운 한가위 보내시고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한국에는 그런 문화가 있습니다. 추석 때는 살을 한 이, 삼 킬로그램 찌우는 문화. 여러분들 꼭 많이 드시고, 추석이니까 죄책감 없이 많이 드시고, 운동도 하지 마시고 푹 쉬세요. 나는 러닝도 하고 운동도 하고 관리할 거지만 여러분들은 푹 쉬세요. 그러면 저는 이만 잔소리를 피해서 러닝하러 갑니다. <laughs> 어? 그 라이브 방송 들어왔던 사람들이 한 천 명이 줄었는데 운동 얘기를 하니까 줄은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밥 잘 먹고 힘내서 또 오빠 외투 좀 벗어줄래? 뭐 입은지 어떻게 알고. 아, 어때요? 몸 완전 커 보이고 얼굴 완전 작아 보이죠? 어때요? 소두 인증. 여러분들 그러면은 조만간 또 보겠습니다. 오늘 한국 날씨는 아주 덥고 습합니다. 갈게요.